나마스테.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anyoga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 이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대에서 누워서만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짧고 간단해요. 하지만 나름 전신을 늘릴 수 있고 장운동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해독, 디톡스까지 가능한 걸 딱 알차게 꾸며봤거든요. 이 작은 것들이 쌓였을 때 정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그러니 꾸준히 매일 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연기를 좀 해도 될까요? 저도 사실 바르게 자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자꾸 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는 걸 가장 좋아해요. 편안해하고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눈을 딱 뜨자마자 손가락, 발가락을 천천히 마디마디 꼼지락꼼지락 움직여 깨워요. 많이요. 당연히 호흡과 함께입니다. 그런 다음에 아랫배 힘주며 천천히 무릎 세워 천정을 바라볼게요. 무릎을 세우는 이유는 요추 허리가 편안해지기 때문이에요. 부담이 좀 줄어들거든요. 몇 번 호흡을 하고 손바닥을 강하게 비벼요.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뜨거워질 때까지 집중해서. 그런 다음에 눈. 가만히 대고 있으면 이 따뜻한 에너지가 눈 주변의 피로를 좀 풀어주거든요. 자, 서너 번 정도 저는 하는데 이걸 하는 동안에 눈동자를 부드럽게 움직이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잠을 깰 수 있는 되게 좋은 방법이면서 두피 마사지도 되는데 쥐어 뜯어요. 강하게. 손가락을 넓게 펼쳐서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놓고 쥐어 뜯어요. 그러면 두피도 시원해지고 잠도 깨고 턱을 당기고 호흡하면서 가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는 기지개 키는 거예요. 호흡하면서요. 어색한 쪽으로 깍지를 끼셔서 단단하게 껴서 뒤집어서 위에 있는 벽을 쫙 밀어 올리세요. 가능하면 다리를 붙여보시고 엉덩이 아랫배 힘을 단단하게 줬어요. 그 골반을 중심으로 좌우로 천천히 몸을 양옆으로 늘리고 한 번에 툭 잠깐 머물러서 호흡할 거예요. 다시 조심스럽게 무릎을 세웁니다. 손가락 활짝 열어 엉덩이 옆에 바닥을 짚고요. 자, 꼬리뼈부터 말아 올려서 hip up, 윗등부터 내려놓는 걸 반복을 한 20번, 30번 정도 가볍게 막 이렇게 브릿지처럼 높게 들지 마시고요. 그냥 척추 마디마디를 깨우는데 이 과정에서 은근히 내부 장기들이 자극을 되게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뱃살을 접어서 올라가고 뱃살을 접어서 내려오거든요.
장 운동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 이건 되게 제가 많이 추천을 하는 동작인데 만약에 몸이 풀리지 않은 상태로 허리가 불편하면 되게 낮게 가셔도 돼요. 낮게. 그냥 꼼지락 꼼지락. 점점 괜찮아지면 높아지면서 척추 마디마디 깨우고 엉덩 근육의 수축 이완으로 허리까지 편안해지실 거예요. 당연히 조금 개수를 많이 하시면 엉덩이 탄력도 생깁니다. 이렇게 허리 주변을 조금 풀어놓으시고요. 느리게 내려놓고 숨 고르고 두 다리를 완전히 모아서 아래로 뻗으신 다음에 이제 왼무릎을 가슴 앞으로 가져올게요. 양손 깍지를 끼셔서 무릎 뒤 어깨 낮추시는 게 포인트예요. 왼발가락이 완전 내 얼굴. 여기서 무작정 다리를 피면서 어깨가 딸려 올라가게 하지 마시고요. 무릎 안 피셔도 괜찮으니까 받치고 있는 오른다리 견고하게 잡아놓고 그냥 아예 안 피셔도 됩니다. 서서히 나의 왼쪽 뒤꿈치가 위에 있는 벽을 향해 가듯이 호흡할게요. 복부 힘 없으신 분들은 오른 발목을 확 꺾어 다리를 견고하게 만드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발끝 포인에서 오른쪽은 앞쪽을 늘리고 왼쪽은 뒤쪽을 늘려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깍지를 풀어 깍지는 정강이로 옮기고 바람 빼기 자세라는 건데요. 복부 안에 불필요한 가스 충분히 제거해 볼게요. 둘, 지속 시간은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하나, 그대로 트위스트로 비틀기로 연결합니다. 잡아 위에 놓은 왼무릎을 몸을 지나가게 해서 완전히 벽에 닿을 때까지, 닿을 때까지. 그 다음에 골반을, 다리는 그대로 두고 골반을 살짝 뒤로 빼서 안정감, 어깨 들썩했죠. 눌러놓고 트위스트, 디톡스, 복부. 내가 여기서 복식호흡을 함으로써 이 안에 장기들을 굉장히 많이 자극을 하거든요. 척추는 길어지고 호흡하고 키도 커지고 어깨 여기 떠 있어도 괜찮으니까 무릎 띄우면서 억지로 넘어가지 말고 기준을 무릎으로 잘 잡으신 상태에서 오케이. 여기서는 1분 하실지 5분 하실지는 결정하시면 돼요. 복부 힘으로 천천히 세워서 제자리 돌아왔어요. 숨. 반대 다시 가볼게요. 다리를 반듯하게 붙여서 여기서 대충 출발하시면 몸이 틀어질 가능성이 크니까 반드시 기준점을 딱 잡아놓고 왼다리 견고하게 오른 무릎 가슴 앞 양손 깍지 껴 무릎 뒤 어깨 낮춰주시고 허벅지도 좋고 유연하신 분은 종아리도 좋아요. 잡고 쭉 가능한 만큼.
얘가 이렇게 따라 올라오지 않습니다. 엉덩이요. 왼다리 견고하게 바닥에 붙여서 꼬리뼈 단단하게 바닥 짚고 어깨 내려서 가능한 만큼. 둘, 하나, 깍지 풀어서 정강이를 옮겨서 바람 빼기. 다리가 밖으로 벌어지지 않게 복부를 허벅지가 지그시 눌러서 자극을 만들어낼게요. 한 호흡 더 가고 깍지를 풀었습니다. 오른손 옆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왼손 오른무릎 바깥 그대로 우선 넘어가세요. 넘어간 다음에 골반만 살짝 뒤로 트위스트. 오른손은 위쪽 45도도 좋고요. 그냥 청점 보셔도 돼요. 목 너무 억지로 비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호흡할게요. 셋. 가슴을 확장시키면서 숨을 계속 마시고 내쉬고요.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돌아왔어요. 들썩들썩 숨 고를게요. 휴. 다리를 뻗어서 이거는 정말 전신을 다 사용하면서 은근히 의외로 허벅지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는 거거든요. 알고 계시는 그 발끝치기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대신 멈추지 말고 저랑 같이 딱 50번 이상만 할게요. 저 지금 벌써 20번 한 것 같거든요. 30. 금방이에요. 40. 50이죠. 이거 100번 사실 금방 하거든요. 해보시면 알아요. 저 벌써 힘들어요. 더 빨리 숨 10개만 더. 그대로 잠깐 멈춰서 이 진동을 온몸이 흡수할 수 있게. 자, 이제 무릎 하나씩 세워서 일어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이에요. 허리 조심해서 안아주시고 허리 괜찮은지 확인한 다음에 무릎 좌우로 또는 원을 그려서 아래쪽 허리를 좀 마사지하고 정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 좌우로 흔들흔들 편한 쪽 옆으로 완전히 돌아 누웠죠. 배를 깔고 가볍게요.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와서 베개 채워넣고 손은 자, 허리 조심하신 상태입니다. 발 사이에 주먹 두 개고 허리 원래 불편하시면 어깨도 좋고 얼굴도 좋고요. 괜찮으시면 가슴 옆에서 어깨 열고 천천히 일으키는 거예요. 그냥 몸을 쭉 어깨 열어주시고 팔꿈치 다 안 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발가락을 가볍게 꺾어서 아기 자세로 허리 잠깐 쉬었다가 가볍게 down dog이라는 자세인데 모르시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아니, 이왕 일어나는 길에 몸으로 삼각형을 표현하는 거예요. 삼각형, 몸으로 산. 그러면은 내 꼬리뼈는 산봉우리인 거예요. 무릎 당연히 구부려줘도 되고요. 쭉 밀어서 아랫배 힘주고, 자, 손이 발 쪽으로.
무릎 많이 구부려서 잠깐 상체 대롱대롱 올려놓으십시오. 전신을 한번 쏟아내고 괜찮으시면 가능하면 무릎을 피는 거고요. 억지로 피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무리하게 들지 말고 한 손 한 손 무릎 밀어서 자신의 배꼽 보면 끝까지 천천히 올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씻으러 가요. 어떠셨나요? 짧고 간단하지만 이것들이 쌓이면서 내 몸을 변화시킬 거고 더 크게 멀리 와서는 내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 그 건강해지는 몸이 더 좋은 운동을 찾으려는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함께 꾸준히 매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